제 친정엄마는 다른 데 계시고 시어머니는 십 년 전에 돌아가시고 그 이후로는 그 이후로는 어머니들이 우리 친정엄마하고 시어머니고 예 부에서 그래 어머니들하고 이렇게 의지하면서
이거 한 땀 다가 하겠나? 두 군데 다서야 안 되나? 이거 볼까 이거?
건강 조심하고 어서 나서 어서 나서 아프다 소리 하고 그래.
음, 건강하고 건강하고
뭐 한순간에 말 조금 어긋나가면 또 듣기 싫어 팍 꺾고 음. 그뿐이다. 음. 그뿐이고 뭐 돌아서면 그뿐이고 뭐.
싸워. 가족은 아니라도 뭐 가족같이 뭐 식, 이거 뭐 사람 해봐야 뭐 할매 너희 뿐인데. 옛날에는 가족같이 살았. 할매 너희 뿐인데 뭐.
산 좋고 물 맑은 감곡마을. 할매 사총사와 이장은 언제나 붙어다니는 단짝들이다.
요 위에 요, 요 앞에 요런 데 익었네요. 요런 거 다 있어. 요런 거 익은 거만.
아침 일찍 아로니아 수확에 나섰다. 일할 사람이 없어 걱정하는 이장 의정 씨를 위해 사총사가 팔을 걷어붙였다. 일이 바쁠 땐 내일 남의 일 가리지 않고 품앗이를 한다. 여름 햇살에 열매가 잘 익었다.
이, 이파리도 그 열매도 굵고 이 좋다. 음, 맛있다. 다 먹는다. 이게 더 건강한 기래. 어머니들 안 따주면은 혼자서 따야지. 맨날 며칠
더부터는 이거 못 딴다 우리는. 혼자서 이걸 어떻게 딸?
어머니들이 안 따주면은 저 혼자 따야 됩니다.
죽어도 못 따니요.
감곡마을로 시집와 할매들과 인연을 맺은 지 이십 년.
엄마, 자 예쁘게 해줄게. 어디 갔노? 모자 다 썼나? 예, 예쁘게 해줄게. 자, 예쁜 우리 엄마의 꼬순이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이거 머리에 그거 꼽는 거 해도 되겠다. 뭐. 음, 예쁘다 예쁘다. 됐다.
예쁘다고.
어.
나는 못하겠시요.
어머니도 꽂아 잘하고.
꼰대쟁이 한 개라도 더 따라.
아, 꽂는 전에 따라고. 아이, 어머니 또 쌤 나나. 또, 내 그걸 또, 또 질투하는 거 봐라. 내 어머니도 또 해줄게, 이쁘게.
땀난다.
쌤이 나서. 질투한다, 이거. 어머니 안 해준다, 막 빼, 빼짓다, 빼짓다. 자, 질투하는 거 맞다.
뒤질도 하는 거 아이가?
뒤로 꼽아야 되네. 자,
나는 아로니아 아가씨.
봐라, 봐라, 봐라. 안 잡힌다, 봐라.
의정 씨는 할매들 기분 맞추는 데는 도사가 됐다.
예쁘다. 됐지야?
불러주세요.
삐지지 마세요.
눈만 뜨면 얼굴을 보고 함께 지내니 딸보다 며느리보다 더 가까운 사이다. 대장 복윤 할매는 일 안 하고 뭘 하시는 건지?
저 봐라 여섯 본 게를 저 삘은 거 따네. 이방뛰기.
여기서 보이네 빨간 거.
대장의 감시망이 발동됐다.
이게 뭐고 정신이 뿔은 거를 다 따놓고 이게 뭐고 이거. 이, 이 봐라 이거.
그래 나는 못 딴다 안 크더라.
이 봐라 이거. 못 따는 게 이거 못 따는 게 왜 눈을 보고 이거 뿔은 건 안 따야지. 이게 뭐고 이게.
아, 뭐 잔소리가 많노.
이게 뭐고 이거.
주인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잔소리가 이거 이거. 빨간 게 이 뭐고 이거.
아, 그래 나는 못 딴다 안 크더라 처음부터.
못 따면 검은 거를 따지. 뿔은 거 말라 따는 못 따는 게 문제가 아니고.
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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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눈이 생명이라 갖고 모른다.
이런 것만 땄어 이런 것만.
눈에 나는
징기떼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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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사고시 좀, 좀 똑, 똑바로 따라 이 먹고 이게.
무서워 안 당하고 되나? 가려야지.
이방띵 니도 똑바로 따라.
백암띠 니나 똑바로 잘해라. 이. 군기반장 일 등 잘해라.
잘하고 있잖아.
잘하고 있어.
그래.
그래, 잘하는 집이 더 잘해라. 이.
대장 아이가.
왜요?
정설에서 대장이지 뭐.
일도 잘하고 무엇이든지 다 잘할게네. 대장님이라 해도 된다.
얻어물라고 이제 고시하고만.
정말로 씨에 성을 안 낸다 이거. <laughs>
아부, 아부 뜨는 거다 못 산다.
맞다 이거.
군기반장한테 아부 뜨는 게네 그러면.
그런 게네. 아구 뜨는 게지.
눈치 봐야지 얻어먹고 좀 얻어먹지기.
결국 정기 할매의 욕쟁이 본능이 나오고 마는데 이러니 할매 사총사가 모이면 조용할 날이 없다.
내 어머니들한테 욕 배우겠다, 욕 배우겠다. 일하러 그래 어머니들하고 이리 수다를 떨어야 스트레스가 풀리지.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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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끌어 보선항구에. 오, 잘한다.
딸기밭에 어린 내
음악이 있어야 뭐 음악을 춤추지.
요 있네, 부르네, 쌩엄마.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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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생각
어이씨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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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갑자기 펼쳐진 무대에 정자 할매와 상록 할매의 흥이 넘치는데
아르니야 똑바로 따라 그만.
애만 태우는 또 내일 또
춤지어 가면 따위 잘 잔다.
달라도 너무 다른 할매 사총사 덕분에 심심한 날이 없는 의정 씨.
합시다.
의정 씨에게 사총사는 든든한 어머니들이다.
네, 가서 그, 그 가서.
제 친정엄마는 다른 데 계시고 멀리 계시고 시어머니는 돌아가신 지 십 년 돌아가시 십 년 전에 돌아가시고 그 이후로는 그 이후로는 어머니들이 우리 친정엄마하고 시어머니고 예 부에서 그래 어머니들하고 이렇게 의지하면서 일도 같이 하고 맛있는 것도 같이 해먹고 어머니들하고 의지하면서 이렇게 삽니다.
친정엄마는 맛은 있고 이거 한 사람 다 가겠나? 두 군데 가서야 안 되나? 이거 벌까 이거?
이렇게 지낸 시간이 벌써 이십 년이다.
일하기 힘든 한낮엔 마을회관에 주로 모인다.
야, 깨끗 한, 한 발 보자. 마사지하고 영감 들어간다고. 응.
마스크팩으로 피부관리에 나선 할매들.
안 떨어진다 난. 이달은 못 붙이나. 바보 온다리. 온다리한테 시집 가야 돼. 머리 좀 온다리 시집 가야 된다. 나 뿌치가 시집 가고 좀 곱게 해줘라.
아이고, 고마워요.
이거 누구라, 이거 누구라, 이거 누구라, 이거 누구라. 너무 낮았어. 아유, 나 들어 마다 이래 누우면 되지 말라고 뭐 비, 비계 내가 오면 난리 나다 언나고 뭐.
평생 허리 펼 새 없이 일만 해온 할매들. 나이 들어 농사를 조금씩 줄이니 이런 여유도 생겼다.
언제 있나?
그때
맞다.
대장 복윤 할매가 왔다.
얼굴이 이 뭐고 뭐 누가 많아 이거 뭐 사자가 이거 뭐.
잘 나라. 바로 있으면 조금살 피질랑가 안 서있나.
뻔히 아는 게도 쭈구리 뭐 뭐 피지는 뭐 피지.
피질랑가 안 서있나.
좋은 거는 혼자 다 오지.
번들번들하다. 번질이하다. 뭐 피지겠나? 좀 피진 것다.
풀갈래를 바르네 보아지.
육십 년 전 스무 살에 이곳으로 시집와 뽀얀 새색시로 만난 사인방은 이제 주름 가득한 여든 할매가 됐다. 그 시각 이장 의정 씨는 주방에서 바쁘다. 회관에 모여있을 할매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 중이다. 보통 점심은 회관에 모여 함께 먹는 경우가 많다.
더워서 음식도 잘 못 드시고 여름에는 뭐 간식거리 배고프고 간식거리 필요하시다면 한 번씩 찌짐이나 뭐 옥수수 삶아서도 갖다 드리고 시켜서도 한 번씩 경로당에 갖다 드리고 하거든요.
할매들 모두 혼자 지낼 뿐 아니라 날씨까지 더워 식사 챙기는 것도 귀찮아하는 경우가 많아 건강을 위해서라도 하루 한 끼는 함께 드시도록 노력한다.
너 근데 뭐하노?
어, 정희 아빠 왔습니까? 어, 저 어머니들 회관에 경로당에 찌짐 좀 갖다 주이소. 정희 아빠, 가면서 또 쏟으면 안 돼요. 쏟으면 안 되고 경로당에 어머니들 계실 겁니다. 그거 갖다 주고, 예, 그 정희 아빠도 가, 어머니들 그 있는 거 한번 보고 그래 어디서.
의정 씨 남편 연삼 씨는 이 동네에서 나고 자랐다.
사총사와는 어릴 때부터 봐왔으니 그야말로 어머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오, 또 찌짐, 찌짐 많이 구하네.
아, 나 많이 꾸고네.
야, 이 무슨 찌짐 일생 구하나?
이방아지 어디 갔대야?
아들 차 타고 저, 저, 뭐, 신망 간다고 하던데.
뭐
나가 나중에 갖다 줘라, 집에. 아들하고 갈아 먹고로.
자리를 비운 정기 할매 몫을 잊지 않는 복윤 할매. 콩 한 쪽도 나눠 먹던 옛날 어려운 시절을 함께 보낸 어른들의 마음이다.
꼴구멍 가지 말고. 또 어머니 가지 말고. 아이. 자, 이래갖고 좀.
고소머리에 맛있다.
집에 혼자 있으면 입맛도 없는데 이렇게 함께 먹으니 맛도 좋고 이장 의정 씨의 손맛은 더 좋다.
젊은 사람 한 게 틀려.
잠시 후 외출해서 돌아온 정기 할매.
아, 예, 마십니까?
맨날 우리 다 먹자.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네.
찌짐 구보고 다 먹었다.
일단 야매라도 나가라지 너끼리 다 먹고. 응.
너희는 갖다 줬다.
누가?
정리 아빠 가져갔다.
가져가기는.
내가 싸줬다. 가져가. 니 좀 어디 갔다 했어. 니 다 먹지?
없더라.
아, 가발에 있다.
없다.
가서 드리고 가발.
가서 드리라.
집에서 오는 길인데 뭘 싸줬다는 건지 정기 할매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
어, 이상도네.
뭐야, 씻고 왔어.
이래가지고 내, 난 다 만들고 저끼리 다 먹었노.
아니, 저 갖다 줬는데
다가 아니 이거 다 드렸는데 어머니들 잡수라고 같이.
싸가 보냈다 집에. 어디 갔다 했어.
와예. 이방 어머 어디 갔다 왔습니까?
아들하고 차 타고 어디 간다 했어.
갔다 왔는데 없더라 집에.
난데없는 폭로전에 당황한 의정 씨.
어, 누가 심부름 간대야? 어머니가 갖다 줬나?
너희 신랑.
우리 신랑이?
아이고, 다가 걸어왔더만.
그럼.
정희 아빠한테 전화해볼게. 있어 보이소.
어떻게 된 일인지 진상규명이 필요하다.
근데 내가
여보세요? 정희 아빠. 혹시 이방 어머니 찌짐 집에 갖다 줬습니까?
그거 봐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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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잘 알지.
에이구 진짜 못 산다. 어, 당신 어딘데?
아자 보냈는데 매대 여태까지.
어딘데? 이방 어머니 찌짐 갖다 놔다 하고 어머니는 집에 없더라 하고 빨리 온나 정희 아빠. 갖다 줘라 했는데 그래
분명히 싸가 먼저 싸가고 줬다.
그, 그럼 미안하네.
아이고 참 하여튼 우리 신랑이 문제 덩어리다. 뭐 깜빡해도.
그 어디 건 아니야.
깜빡하는 게 이거.
에이구 진짜 못 산다.
아이고 고마워라.
빨리 들어보자.
<laughs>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이거 가 어디로 가는겨?
안 누구가 이야기 좀 한다고 깜빡해본네.
당신은 깜빡하기
이래놓고 안 준다고 욕을 하네.
아이, 아이, 잘못했네.
싸네. 우리끼리 다 먹어갖고.
잘못했어.
어머니도 싸움 날 뻔했다 찌짐 때문에.
잘못했어.
예기치 않은 상황에 당황한 건 연삼 씨도 마찬가지.
같이 다녀.
얘는 뭘?
욕들은 뭐 내 입이 넘어가겠나.
가라, 가라.
아이고 참.
어머니도 싸움 붙지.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 집에 가, 집에 가.
아무리 그래 신랑은
이야. 당신은 도움이 안 된다.
신랑은
아니, 신랑 우돈 내가 되나? 잘 가있어.
육십 년 우정이지만 사소한 일 때문에 가끔 금이 가기도 한다.
응.
나 이랑 오면 많이 잡수래.
저 구웠네.
실컷 먹어라.
고맙다.
고맙다 해도 되나? 찌진 꿈은 사람한테 고맙다고 내한테는 미안하다.
고맙다. 그럼 되지. 미안하긴 뭐지 미안해.
매번 투닥거리지만 제자리로 돌아오는 할매들 때문에 의정 씨는 그냥 웃고 만다. 그날 오후
내 이거 걸어서는 못 댕긴다. 잠시라도 타고 댕겨야 된다.
빨간 자전거로 동네를 누비는 복윤 할매는 여든이 넘었지만 사총사 중 제일 건강하다. 잠시도 쉬지 못하는 성격 탓에 농사일도 아직 놓지 못했다.
이씨, 눈도 다 말랐다. 옥수수 성우 놓고 갈아놨더만은 절단 다 내놨다. 전부 부지러서 깔아문데 다 따먹고 이거 짐승이 부지런한 기다. 알도 없는데 대를, 대를 찌고 치아야 이제 이거 치아놨다 뒤에 뭐 송구던가 해야 되거든. 음. 이걸 찌어야 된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건 쉰네 살, 한창 나이였다. 어른들 앞에서 큰 소리 한번 내지 않고 살았던 복윤 할매는 남편이 떠난 후 여장부가 되었다. 실 가는데 바늘 간다고 하지 않았던가.
요, 문 있네.
아이고, 강내 때 찌주러 오는가 봐.
예, 예.
나 시계밖에 안 건너.
낯이, 낯이 없다.
나까 왔습니까? 다 못하는데, 뭐. 어머니도 허리가 아팠대나.
낯이 없다, 낯이.
자, 어머니, 요, 요, 요거 찌면 됩니까? 어머니가 옥수수 때 찔 거 있다 해서 혼자 하면 더운데 고생한다 하면 그래서 여럿이서 한 번에 찝히면 빨리 찐다 아닙니까?
해야 할 일이 있으면 뭐든 가서 도와주는 이장과 할매들. 이러니 감곡마을엔 네 일 내 일이 따로 없다. 일을 안 해도 같이 있어야 사총사다.
그래 기분 아이가.
아, 따라다녀야 돼요, 그래서.
어, 따라와갖고 이래서 춤을 추야 같이 한 거 포근하지.
노래 불러줄까 신나고로.
뭐라고노?
노래 노래 불러줄까.
어, 미쳤다. 저 더워 죽겠는데 노래는 뭐 지랄 노래.
절적다이가 노래 불러주는 거.
다리 아픈 두 할매를 대신해 열심히 도와주는 성록 할매.
어?
그러나 일하는데 잔소리가 빠지면 대장 복윤 할매가 아니다.
그 모두 좀 찌라.
어, 못해진다니까 또 잔소리 나온다.
지금 지금 그거 저 지금 지금 많이 찌갖고 씨 밑에 자동치 좀 찌고.
허리 아프지 조그마는.
민내기 찌노. 그거 하고 허리 아프다 그거도.
잔소리 회사한테 말을 해줄 거고. 나 간다.
늘어나다 갈라크다.
아, 나 안아.
이 먹고 이거 이거 전신을 쭈글쭈글하게 나가놓고.
나도 그것 좀 줘보이소.
우리는?
응.
결국 손을 놓고 마는 성록 할매.
안 한다. 안 한다. 잘 뛰니 못 뛰니 잔소리 하고 앉았는데 무슨 재미를 할 건데.
일이라면 대충 넘어가는 법이 없는 복윤 할매. 여든이 넘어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일은 제대로 해야지 사정 봐주는 법이 없다.
뭐 대가리
그러니까 막 다 비벼놔. 내가 일 다 할게요, 뭐.
도 바꾼 거.
아이고 젊은데 뭐 맨날 어머니들 그 그대로 주는데 이럴 때 어머니들 그대로 안 되겠습니까? 내가 젊다입니까? 막 양
옛날에고.
이러니 일당백은 언제나 이장 의정씨다.
아이고 욕받다. 이장이 욕받다.
뭐야?
어디라. 나도.
아이고 그래도 다 비싸 다행이다. 어머니들 뭐 그제?
그래도 이장이 삐져서 할머니도 비락했으면 오늘 다 못 뛴다.
생각보다 빨리 일이 마무리됐다. 한편 마음이 상해버린 성록 할매.
왜 나왔어요, 일하다가?
내가 다 하기 싫는데.
예?
어?
왜 나왔어요?
허리가 아팠어. 잔소리도 하고. 뭐 낚시찌란 동, 난갔단 동, 온갖 띠장소리도 하는데 니 성이 나서 나고 붙지.
몸이 힘드니 서운한 것도 많아진다.
어머니들 깨가 우찌 그리 많노 엄마. 어?
그래.
깨가 우찌 그리 많아. 나도 잔소리하면 어머니 이제 일하다가 도망가 피면 되나?
이거 많아요.
그러면은 에이 모르겠다 하고 나오겠다.
더운데 고생했으니 뭐라도 하나 챙겨주고픈 복윤 할매.
조심해야 그 몸이 편하겠네.
아, 나 장갑은 한 개 줄게. 발린 거.
야, 줘라.
그래, 미안해서 못 받는갑다.
줘라. 우리 셋다. 우리.
됐어.
하기 싫으면 말아. 자,
그래도 좋아 보이지?
아, 나는 일도 안 했는데 말랐어.
일안 해도 밉다고 안 주나. 가자.
자리 지킨 정자 할매만 수지 맞았다.
좋아졌어, 좋아졌어, 몰라보게 좋아졌어.
참 우리 신기 어머니는 노래를 띄하고. 어머니 수고했습니다. 갑니다.
그래, 갑시다.
예.
티격태격해도 돌아서면 그뿐인 할매들이다.
열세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감곡마을. 성록 할매가 이른 저녁 내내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
울 말라고요. 손 뜨거워. 이제 꼬네. 이제 갖고 오네.
반가운 마음에 대문까지 마중을 나가는데 이장 남편 연삼 씨가 울타리 보수를 해주러 왔다. 혼자 사는 할매들에겐 이장 부부가 자식이나 마찬가지다.
필요할 때마다 오락해가, 오락해가, 이제 해달라면 잘해준다.
선풍기 요 한 개 없나?
어?
한 개밖에 없나?
뭐?
선풍기.
선풍기 이제 일콘 털까?
아니 아니 에어컨 에어컨 말고 선풍기 요거밖에 없나?
있다, 있다.
너무 털고로 나 내 방에 한 개 나눠라고.
아. 음.
있으면 어, 있으면 여름에 써야지 뭐 또 겨울에 먹고.
어, 있다. 두 개 있다. 어, 밥물도 참 나, 방에다 하나 있어야 된다.
응. 그러게네. 딴데 예, 수고했어.
아.
할매들에겐 최고의 아들이다.
할머니 언제 혼자 되셨어요?
나 사십, 사십 살에.
할아버지는요?
그거는 사십아홉. 이거 우리 영감 사진이다.
음.
우리 영감 사진 이모 잘생겼지? 이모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그날 저녁 복윤 할매가 사뒀던 파스를 챙긴다.
한 사람은 어깨가 아프다 그러고, 한 사람은 허리 아프다 그러고, 파스 갖다 주고 붙이라고 갖다 주고 들여다보려고.
몸도 좋지 않은 할매들이 옥수수밭에서 일하느라 고생한 것이 마음에 걸린 것이다.
어디 가노?
좀 뭐 허리 아프고 뭐 어깨 아프다 해서 파스 갖다 주러 간다.
뒤져보러.
같이 갈래?
가자, 가자. 가자, 내도 가자.
따라올래?
응.
알았다, 가자.
아이고, 내 앞으로 와 가노.
작은 동네에 오랜 세월 함께 살아서일까 뭘 하든 자연스럽게 뭉쳐 다니게 된다.
대문 안에 장갑인데.
신기대기야! 신기대기! 문 좀 열어봐라.
대문은 일찍 닫았다. 식었나?
그래서
아니, 안 식었나?
아니, 안 식었다. 뭐, 뭐,
이, 이 허리 아프다고 허리 파스 발라고 한 개 사고다. 붙여줄까?
아, 인지야, 뭐지, 씻고, 씻고 붙여야 된다. 고맙다, 그래, 말라 차 온다고.
응, 그 파스는.
응?
밥 먹고 붙이라.
씻고 붙였어.
그래. 그래, 이 갖다 주러 온나.
그래, 그래, 갖다 주러 왔다.
친구들 마음 씀씀이에 정자 할매 기분이 좋아졌다.
온나.
조금 자다가 자더라.
자다가 일어나 어, 문 닫았어.
들어. 자더라.
들어놓고.
아이씨.
들어오기는
아이고.
조용하던 집이 떠들썩해졌다. 예전엔 밥마실도 자주 갔는데 나이가 들어서인지 이제는 마실도 부쩍 줄었다.
어깨 아프, 아프다고 안 난다 해서 이거 사갖고 왔는데 한 개 붙여줄게.
응.
좀 붙여주고.
이거 언제 붙인 거?
팔 붙은데.
이거 언제 붙인 거고?
그건 오늘 주문에 붙은 게.
그러면 이걸 떼고
뛰지 말고 요쪽으로 요쪽으로.
여기 여기 붙 그래 여기 붙이라고.
등들 하. 팔 붙은데 안 있나? 하. 응, 그.
응, 알아.
못 들어.
이거는 내가 떼고 붙이면 좋겠구만.
무엇을 떼고 붙이?
저 붙여놓은 거 떼고
붙이란 거. 오늘 낮에 오늘 아침 먹고 붙였으면 효과도 없다 그.
뭐, 어, 너거, 너거, 너거가 붙인데.
이, 이, 이렇게 붙일까?
어, 어.
이렇게.
그거 붙이.
음, 됐다. 그거에 붙이면 되겠다. 이 파스가 좀 붙이고 있으면 아프대.
그런데,
아프면 뛰더라.
이건 안 떼고.
아, 됐다, 됐다. 그 위에.
떼야 된다, 이거.
이거 위에서 걔한다, 위에서.
아, 떼야 붙는다. 안 떼면 안 붙어. 그, 안 떼고 붙나, 그, 안 붙, 금방 떨어지겠는데.
줄 그거는 줄 떼야지.
진짜로.
나는
뭐,
저 파스
파스, 파스 이거 잘 안 붙이는 머리 모른다.
붙이지 않은가, 이거.
또 어디 붙일 끼고.
등들여 붙이도.
예, 붙이겠네.
등에 파스 붙여줄 사람이 있어 얼마나 좋은지.
뭐, 됐지?
안 띠지.
아, 됐다. 에이, 고맙네.
띠나. 어머니는 띠나.
고맙습니다.
어머니는 안 띠고 어째노.
이제 아픈 데 없나?
응, 이제 안 따.
건강 조심하고, 어서 나서, 어서 나서 아프다 소리 하지 마.
응, 건강하고, 건강하고.
그래. 건강하게 나서고.
하루 열두 번도 넘게 티격태격하지만 할매들은 싸우는 게 아니란다.
뭐, 한순간에 말 조금 어긋나가면 또 듣기 싫어 팍 꺾고, 음. 그뿐이다.
음.
그뿐이고, 뭐, 돌아서면 그뿐이고, 뭐.
싸우다가 노다가 닭싸움 하듯이.
그래, 뭐.
<laughs> 닭싸움 하다가 싸우다가 또 노다가 하도 치고 뭐 그렇지 뭐.
가족은 아니라도 뭐 가족같이 뭐 식, 이거 뭐 사람 해봐야 뭐 할매 너희 뿐인데.
옛날에는 가족같이 살았다.
할매 너희 뿐인데 뭐.
밥 해가지고 먹고.
기운이 있으니 싸우기도 하는 거라는 할매들. 그렇게 감곡마을 하루가 지나간다.